실전수능고쟁이 수학1 수열편 1번, 121번. 자, 공차가 양수인 등차 수열 AN에 대해서 A6 더하기 A8은 0이다 그랬는데 이거는 등차 중항으로 살펴보면 2배 A7이 0이라는 거니까 A7이 0이다. 근데 공차가 양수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점점 커지고 있다는 거는 그렇지, 나 조건에서 A6은 음수였다라는 걸 알 수 있다. 그러면 이 값이 3인 거니까 A6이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A2라는 거는 그 A6에서 그렇지 마이너스 4D 하면 되는 거지. 마이너스 4D. 오케이. 그러네. D를 안 구했구나. 그러면 A7이 좀 전에 얼마였지? 0이었으니까 아, D는 3이었다라는 걸 알 수 있네. 그럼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2니까 답은 마이너스 15. 122번. <clears throat> 자, 첫째 항이 90, 모든 항이 정수인 등차 수열 AN에 대해서 AN이 자연수가 되게 하는 n을 구하는 게 문제야. N이 원소야. 근데 그 n이 자연수가 되게 하는 애가 10개가 있다 그 말인 거잖아 지금. 그치? 그러니까 90에서 점점 점점 작아질 거야. 그런데 그러다가 A10까지는 양수. 그치? 근데 A11번째부터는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지. 10개가 자연수로 만드는 게 10개니까. 오케이, 오케이. 자, 그렇다면 첫째 항 90이니까 90 플러스 얘는 9D가 0보다 큰 거니까 D는 마이너스 10보다 큰 거고 이쪽에서는 90 플러스 10D가 0보다 작거나 같으니 D 값이 얼마보다? 마이너스 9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지금 마이너스 9 이상, 아이고, 마이너스 10 초과. <laughs> 마이너스 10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9보다는 작거나 같은데 모든 항이 정수 그랬는데 첫째 항이 정수니까 당연히 공차가 정수가 될 수밖에 없다. 그랬을 때 A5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A5는 첫째 항에 마이너스 하고 36 계산하는 거니까 답은 54. 123번. 자, 공차가 양수인 등차 수열 AN에 대해서 어디 보자. 뭐야, 인수분해가 되네. 8, 2, 마, 마. 그러면 어디 보자. 공차가 양수였으니까 D가 양수라는 얘기는 갈수록 커진다는 얘기니까 A3이 2가 되는 거고 A5가 8이 되었다 그 말이니까 공차가 얼마겠어? 2D는 6이 되는 거니까 아, D 값이 3이었다. 그러면 A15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A5에다가 10D 계산하는 거니까 답은 38. 114번 1과 15 사이에 뭔가 1하고 x1, x2 땡땡땡 해서 뭐 n개 자연수를 넣어가지고 여기 15 끝에가 이 순서대로 무슨 수열을 이루도록 그랬어. 등차 수열을 이루도록 그랬어. 근데 공차가 D야. 그리고 그 공차는 양수야. 1과 15 사이에 들어갈 거니까 그러면 이 사이에 들어가는 거니까 어디 15에서 1 빼면 14. 이 14를 잘 버무려가지고 나눠가지면 될 것 같은데 이게 지금 같은 값을 가지고 같은 차를 공차를 가지면서 15까지 커져가는 거니까 14에 약수 중에서 생각하면 되겠다. 그런데 한 개 이상의 자연수를 넣겠다 그랬으니까 14는 안 되는 거고 14의 약수 중에서 먼저 1 생각해 볼 수 있지. 그러면 아, D가 1이야. 그러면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가는 거니까 되고 2 그러면 홀수만 되는 거니까 되고 그 다음에 7은 그렇지 1과 15의 한 가운데 있는 수가 누구야?
7인가? 아, 공차가 7인 거지. 지금 내가 쓴 거가 지금 공차들이니까. 그렇지. 한 가운데 8이 있는데 1과 8은 7 차이 나는 거고 15하고 8도 7 차이 나는 거니까 맞지? 그래서 문제는 공차가 될 수 있는 거 찾아라 그랬어. 그랬고 그것들의 합을 구해라 그랬으니까 답은 10이다. 125번. 자, 그림과 같이 직선 y는 a하고 만나는 점을 전부 다 PQR 그랬는데 R은 지금 x값이 0이라는 거, Q는 그러면 x제곱은 a 되는 거니까 x는 루트 a라고 쓰겠지. A는 양수라고 나와 있고 점 P는 그치 b분의 a의 루트 씌운 거니까 루트 b분의 루트 a 이렇게 쓸 수 있겠다. 근데 문제는 이 순서대로 PQR 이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룬다 그랬으니까 등차 중앙 가면 되겠지. 가운데 거 두 배. 이 루트 a는 둘이 더한 거랑 똑같으니까 루트 b분의 루트 a가 되면서 약분되지. 그렇다면 루트 b는 2분의 1이 될 거고 따라서 b 값은 얼마? 4분의 1이 되겠다. 문제가 b 물어봤으니까 답이네. 126번. 자, 그림과 같이 각 B가 90도고 선분 BC의 길이가 6루트 5. 그런데 문제에서 선분 AD, AD, 잘 봐야 돼. 그 다음에 CD, CD, 그 다음에 선분 AB. 이 길이들이 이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룬다 그랬어. 그러니까 내가 얘를 X라고 둔다면 얘는 X-D, 얘는 X 플러스 D 이렇게 간다는 얘기겠지. 그랬을 때 선분 AC의 길이를 구하여라. 그러면 어디 봐. 이 길이는 2x-d라고 쓸 수 있겠다. 먼저 커다란 직각삼각형에서 <clears throat> 뭘 찾을 수 있어? 그치? 피타고라스 하나 정리하면 어디 보자. 2x-d의 완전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d의 완전 제곱 하면 그게 36 곱하기 5니까 180인 건가? 그 다음에 또 하나 어디 안쪽에서 선분 BD의 제곱은 그치? BD의 제곱을 ABD 삼각형에서 가자면 x 플러스 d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d의 제곱 이렇게 쓸 거고 삼각형 BCD 입장에서 BD의 제곱은 이라고 가면 180 마이너스 x의 제곱 이렇게 쓰면 되겠다. 자, 그러면 둘 다 그냥 합차로 계산하려고 이렇게 쓴 거니까 윗식을 먼저 합차로 정리하면 둘이 더하면 3x 앞에 거에서 뒤에 거 빼면 x 마이너스 2d 이렇게 쓰겠네. 이 값이 지금 180인 거 하나 하고 그 아래식은 어디 봐. 둘이 더하면 x제곱 먼저 넣, 아, 조금 이따 할까? 둘이 더하면 2x, 둘이 앞에 거에서 뒤에 거 빼면 2d 계산했더니 그 값이 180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쓰겠네. 그래서 정리 한번 해보니까 위식 전개하면 3x, 아, 3은 약분할 수 있다. 그치? 그러네. 3하고 180이 약분되니까 60으로 고쳐놓고 전개하니까 x제곱 마이너스 2dx는 60 이렇게 쓸 거고, 그치? 그다음 아래식은 x제곱 먼저 넘어가서 x제곱 마이너스 4dx는 180이라고 쓸 거니까 윗식에다가 곱하기 2 해서 정리 한번 해보자. 2x제곱 마이너스 4dx는 120이 될 거니까 둘이 이렇게 빼보면 x의 제곱은 <clears throat> 말이 안 되네. 잠시만, 뭐 어디서 들었을까? 여기 플러스였구나. 그치? 깜짝 놀랐다. 그러면 더하는 거지 지금, 그치? 3x의 제곱은 300이 되면서, 그치? x의 제곱은 100이니까 x는 길이기 때문에 10이라고 쓸 수 있겠네. 그럼 어디 아까 이 식에다가 x 대입해보면 100 마이너스 20d는 60 될 거니까 0 하나씩 다 떼버리고 d는 얼마야? 2가 되겠다. 근데 문제가 뭐 물어봤냐면 선분 AC의 길이, 그래서 AC가 2x 마이너스 d야. 2x 마이너스 d니까 20 마이너스 2가 되어서 답은 18이다. 자, 127번 <clears throat> 두 수열 AN, BN에 대해서 AN은 이렇게 나와 있고 BN이 이거일 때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이 서로 같다 그랬어. 둘 다 n에 관한 1차식인 거 보니 등차 수열의 합으로 문제 풀어도 되겠다. 그렇다면 어디 보자. 얘는 어디 봐. 시그마. 아, 그치. 그냥 써도 되겠지. 2분의, 그치. 10을 써놓고 가. 괜히 또, 시그마 K는 1에서 N까지. 아, 첫 항부터 K번째 항까지래, 이번에는. 아, 그러니까 N은 1에서 K까지 이 n-5 equal 시그마 N이 1에서 K까지 갈 때 2분의 1 n 플러스 1이 서로 같다. 지금 이렇게 나온 거니까 어디 보자. 2배에 2분의 K, K 플러스 1 마이너스 5K는 2분의 1 곱하기 2분의 K, K 플러스 1 플러스 K 이렇게 쓸 수 있겠다. 그러면 먼저 어디 봐. <clears throat> 이렇게 약분해. 그럼 여기에 지금 4분의 1에 K, K 플러스 1이 넘어오니까 4분의 3 K, K 플러스 1은 자, 마이너스 5K는 6K로 넘어가겠네. K는 자연수기 때문에 약분이 가능하고 3도 약분이 가능하고 K 플러스 1은 얼마니까? 8이니까 원하는 K 값은 얼마? 7이다. 자, 128번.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이 <clears throat> 이렇게 나와 있어. 앞에 있는 거를 내가 SN, 뒤에 있는 거를 TN이라고 할 거야. 그러면 두 수열의 제 10번째 항이 같대. 이거는 지금 앞에 거를 AN이라고 하면 A10과 <clears throat> 얘는 B10이 같다 그 말하고 같고 여기 써 있는 거는 1항부터 n항까지 합이니까 그치? 이걸 뭐 TN 이렇게 쓴다면 조심해야 돼. 아, 그러니까 A10이라는 거는 뭐라고 써? S10-S9라고 쓸 거고 뒤쪽은 T10-T9 이렇게 쓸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S10이라고 하는 거는 2배 곱하기 10의 제곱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2배 9의 제곱 플러스 3, 9, 27은 자, T10 그랬으니까 10의 제곱 얼마야? 마이너스 플러스 10m 조심해야 되겠다. M인지 N인지 구분해서 마이너스 9의 제곱 마이너스 9m 이렇게 쓰면 자, 남는 거 정리 한번 해볼 건데 여기 10의 제곱 여기 마이너스 2의 9의 제곱이니까 넘어오면 10의 제곱 하나 마이너스 9의 제곱 하나 여기 숫자 마이너스 3 하나 있고 m끼리 계산하면 10m 마이너스 9m이니까 m 되겠다. 그럼 요거 한번 둘이 더하고 빼니까 19 마이너스 3은 m이 되면서 아, m 값은 얼마라는 거 16이라는 거 구해볼 수 있다. 119번 <clears throat> 등차 수열 AN에서 첫째 항부터 n항까지의 합을 SN이라고 하자. 등차 수열의 합이 SN이야. 자, 그랬을 때 S4가 41에 그러면 A1부터 A4까지의 합이니까 A1 더하기 A2 더하기 A3 더하기 A4. 굳이 이렇게 쓰는 이유가 있어. 밑에 봤더니 가조건에서 그렇지. 1항부터 K번째 항까지 합해서 1항부터 K-4번째 항까지 합을 뺐더니 161에 그거 그러면 남는 게 누구냐면 AK, AK-1, AK-2, AK-3 이렇게 남을 거라고. 그치? 그 합이 160이다 그랬으니까 내가 이거 위아래 더하면 그치? 똑같단 말이야. A1 더하기 AK 이거의 합과 그 두 번째 합과 세 번째 합과 네 번째 합이 다 똑같잖아. 그러니까 이거 똑같은 거 네 개가 있고 둘이 더하니까 200일 거야. 약분하니까 요거 첫째 항 더하기 끝항이 얼마야? 50이다 라고 쓸 수 있고 나 조건에서 그래 요거 나와 있으니까 1항부터 N <clears throat> K항까지 합은 어떻게 써? 2분의 항의 개수 그 다음에 A1 더하기 AK 이렇게 쓸 거 아니냐고. 그치? 그 답이 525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값이 지금 50이었던 거야. 그러면 약분하니까 25가 될 거고 어디 봐. 약분되네. 두 번 들어가고 한 번 들어가니까 따라서 K 값은 얼마라는 거 21이라는 거 구해볼 수 있다.
130번 첫째 항이 0이래. 좋아. 공차가 자연수인 등차 수열에서 첫 항부터 n항까지 합이 30이다 그랬으니까 2분의 항의 개수 첫째 항이 없기 때문에 2a 플러스 n-1d니까 k-1d 계산한 값이 그냥 얼마라는 거? 30이라고 써볼 수 있겠네. 그러면 자, 작은 수 먼저 쓸게. k-1 곱하기 k 곱하기 d가 지금 얼마가 된 거야? 60이 된 거란 말이야. 이거를 만족하는 <clears throat> 지금 공차도 자연수라고 얘기했어. 모든 자연수 k 값의 합을 구해라 그랬으니까 60의 약수 잘 버무려가지고 이거 만들면 되겠다. K 대신에 내가 2 집어넣을 거야. 그러면 여기는 1 곱하기 2 곱하기 얼마? 30 계산하면 60 되겠지. K 대신에 3 들어가면 2 곱하기 3 곱하기 6이니까 여기 10 들어가면 되겠지. 그 다음에 4 들어가면 3 곱하기 4니까 12에다가 5 곱하면 될 거고 5 들어가면 4 곱하기 5 될 건데 20이니까 3 들어가면 되고 6까지 가능하겠네. 그러면 5 곱하기 6 되는 거니까 30에다가 2 곱하면 되겠다. 그 다음에 얼마가 가능하려나? 가능한 거 없나 이제? 아, 그래, 연달아서 이게 연속하는 두 자연수의 곱으로는 나타낼 수가 없겠다. 그치? 근데 우리가 지금 찾고 있는 게 모든 자연수 K의 합이었으니까 요 가운데 줄 이거 쭉 더해보면 10, 어디 봐, 20 답이겠네. 그 다음에 131번. 자, 두 등차 수열 AN, BN에 대해서 AN의 합, 그 다음에 또 BN의 합, 그걸 S, N, TN이라고 얘기했는데, 오, 이게 지금 등차 수열이란 말이 또 특별히 나와 있었단 말이지. 그러니까 나는 가식을 가지고 만들어야 되겠다. 뭘? 원래 SN하고 TN이 누구였는지. 그럼 바로 공차가 나올 거기 때문에 간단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TN분의 SN이라는 게 지금 원래는 어떻게 써 있었어야 돼? 등차 수열의 합은 2분의 항의 개수는 둘 다 n개야. <clears throat> 2분의 n까지는 똑같고, 그 다음에 지금 공차가 여기 이 n 플러스 1 돼 있는 거 보니까 첫째 항은, 그지? 아, 요거를 원래 그 n-1d가 되게 만들려고, 그치? 그러니까 두 배에, 괄호만 바꿔볼까? 두 배에 n-1이라고 썼어. 그랬더니 <clears throat> 2n은 바꿀 수가 없으니까, 그치? 2n-2니까 원래 여기 얼마 필요한 거야? 플러스 3 있었어야겠다. 그치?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아래식에는 뭐가 필요했냐면 3 괄호 n-1이라고 썼어. 그랬더니 3n-3이니까 그렇지. 플러스 1만 있었으면 됐다. 이거를 내가 어떻게 해석하는 거야? 그치? A1을 <laughs> 여기서 A1을 2분의 3이라고 하는 거야. 원래 2A 플러스 n-1D였던 거잖아. 그다음에 여기 공차를 뭐 D1이라고 하면 2. 아래식에서는 자 B1이라고 하자. <clears throat> B1은 2분의 1이었던 거야. 2B 하니까 1이 된 거잖아. 그치? 그 다음에 공차를 D2라고 하면 그 D2는 3이었던 거라고. 그럼 끝났네. 어디 봐. B5분의 A5 그랬으니까 B5라는 거는 2분의 1 첫째 항 플러스 4, 32D, 12분의 첫째 항 플러스 4, 2, 8. 그래서 위아래 2 곱하니까 3 플러스 16, 2 곱하니까 2 플러스 24. 답은 얼마? 25분의 19 계산해 볼 수 있다. 그러면 더하면 44. 132번. 자, 등차 수열 AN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을 때 B 1, 2, 3, 4, 5까지 곱해가지고 64래. 그런데 그치, 위식에다 가만히 봤더니 n이 홀수면 위식에다 넣어라 그랬으니까 B1이라는 게 뭐냐면 2A1, 그지? 그 다음에 곱하기니까 더하기 A3, 이제 홀수일 때만 여기다 쓸 거라고, 그치? 이렇게. 그 다음에 곱하기 계속해서 아래식에다가는 짝수니까 마이너스 A2, 마이너스 A4 이렇게 쓰겠다. 근데 이거 다 곱한 값이 지금 얼마라는 거야? 2의 6승이라는 얘기지. 이거 예쁘게 정리해봐.
2에 뭐라고 써? A1 마이너스 A2 플러스 A3 마이너스 A4 플러스 A5 했더니 그 값이 지금 2에 6제곱 나온 거니까 이렇게 계산하면 D, 이렇게 계산하면 D. 다시 말해서 그치? A1 플러스 2D가 얼마가 된 거야? 6이 된 거라고. A1 플러스 2D는 뭐야? 이거 n-1D니까 다시 말해서 A3다 그 말인 거지. 그런데 문제에서 A1, 2, 3, 4, 5까지 다 더해라 그랬으니까 저거는 A1하고 A5를 더하는 게 2A3, 얘도 2A3. 그러니까 지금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는 5A3가 얼마니? 그런 거니까 답은 30이다. <clears throat> 133번 첫째 항이 60인 등차 수열 AN에 대해서 수열 TN을 AN을 n번째 항까지 더해가지고 절대값을 씌웠다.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 거야. 그러면 첫째 항이 60인 등차 수열이었다는 거 잊어먹지 말고 T19가 T20보다 작아. 그러면 공차가 음수라는 결론이 나오네. 갈수록 합이 작아진 거니까. 그 다음에 T20과 T21이 같다는 거는 그치? A 20번째 항은 양수였지만 A21은 0이라는 거네. 그치? 더했을 때 A 21번째 항을 더했는데도 답이 똑같다는 거잖아. 그치? 자, 그런데 문제가 TN이 TN 플러스 1보다 커지는 거 그랬어. 아까 19번째 항에서는 작아졌잖아. 그지? 근데 더, 그렇지. <clears throat> TN이 더 커야 돼. 앞에 항이 더 커야 돼. 그렇게 되는 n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라. 이미 지금 우리 하나는 구한 건가? 그치? 왜냐면 지금 어디 보자. 뭘 첫째 항이 여기 써놔야겠다. 첫째 항이 60인 등차 수열이었다는 거. 그러면 A21이 0인 거니까 뭐라고 쓸 수 있어? 60 플러스 20D가 0이었다라는 걸로 공차가 얼마라는 거 필요한가? 마이너스 3이라는 걸 알게 된 거야. 그러면 나는 TN이 TN 플러스 1보다 크다라고 하는 걸 알아보기 위해서 TN을 한번 수식으로 나타내 보려고. 그러면 등차 수열의 합이니까 먼저 절대값 안에 있는 것만 꺼내볼 거야. 2분의 항의 개수, 첫째 항의 2배, 마이너스 3, n 플러스 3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그렇다면 이거 정리하면 2분의 밑에다 쓸까? 2분의 자 마이너스 꺼내서 n 그러면 3n 플러스 마이너스 123 이렇게 쓸 수 있겠다. 그치? 그럼 나 이거 그래프 그릴 수 있는데 이렇게 그려져가지고 이거 지금 꺾어 올릴 거잖아. 이거 n축이라고 할 때 0보다 큰 쪽은 뭐 필요가 없지. 자연수니까. 그 다음에 이건 3으로 약분하면 41. 여기가 딱 정확하게 41이네. 그러면 그 다음에 아까 뭐라 그랬냐면 20, 이거 내가 지금 이거 그린 그래프, 이 그래프 누구냐면 y는 tn에 관한 그래프야 지금. 꺾어 올릴 거야 이렇게. 그러면 여기도 꺾어 올릴 거야. 거긴 아예 항 자체가 존재하지도 않겠지만 문제에서 몇 번째랑 몇 번째 합이 똑같다 그랬냐면 20번째하고 21번째 합이 똑같다 그랬어. n에다가 20 들어갈 때랑 21 들어갈 때랑. 그렇다는 얘기는 21번째보다 22번째 합이 더 작아지겠다는 뜻이지. <clears throat> 공차가 음수니까 이제 갈수록 작아질 거라고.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 tn이 그 다음 항보다 커지는 거야. 당연히 n이 얼마일 때 지금 커진 거야? 21일 때 더 커진 거지. T21이 여기 있고 T22는 여기에 있는 거니까. 그 다음에 뻔하네. 41번째는 지금 무조건 0이거든. 그치? 그랬다가 꺾어 올린 거니까 40번째가 더 컸다는 얘기지. 41번째보다는. 그지? T40번째가 41번째보다는 커졌다. 그래서 문제는 최대 최소의 합을 구해라 그랬으니까 답은 61이겠다. 자, 그 다음 134번.
AN의 첫 항부터 n항까지 합을 SN이라고 할 때 어디 보자. 요거는 SN은 해서 내가 로그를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로그로 고쳐서 써보겠다. 그럼 밑이 2인 로그가 될 텐데 n, n 플러스 1에 마이너스 1 이렇게 써있겠네. 그지? 아, 그리고 여기 이제 AN을 물어보니까 SN 알고 있을 때 AN 구하는 것은 SN-1 이렇게 구하지. 그렇다면 나는 위에 있는 이 식을 잠깐 뜯어서 쓰려고. 어떻게? 플러스 로그 2에 n 플러스 1 빼기 1 이렇게 진수끼리의 곱은 로그끼리의 합이랑 같은 거였으니까 그럼 로그 2에 여기다가 n-1 플러스 로그 2에 얘한테는 n-1 이렇게 쓰겠지. 그래서 윗식에서 아래식 빼는 걸 뭐라고 하니까 AN이라고 할 거니까, 그치? 빼게 되면 얘는 쓱 사라질 거란 말이야. 그리고 윗식 먼저 쓰니까 로그 2에 빼는 거는 이제 나눗셈으로 쓰겠지 이렇게. 끝. 근데 문제는 A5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A5라는 것은 로그 2에 5 들어가니까 얼마야? 6. 여기는 4. 그러면 이제 2에 A의 5제곱을 물어본 거니까 2분의 3이다 라고 쓰면 답이겠다. 135번 수열 AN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또 이렇게 말했대. 사실 이렇게 n에 관한 2차식으로 나오는 등차 수열의 합은 AN 구하는 게 사실 어떻게 해도 괜찮아. SN을 미분하는 거야. 그러면 4n 플러스 1 거기서 뭘 빼는 거야? 마이너스 2분의 d. 맨 앞에 있는 4의 절반. 4의 절반 빼면 이게 바로 4n 마이너스 1 해가지고 AN을 바로 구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기억합시다. 그러면 어디 봐. 게다가 얘는 n이 2보다 크거나 같을 때야. 왜냐하면 내가 SN에서 sn-1을 뺀 거니까. 그렇다면 첫째 항은 여기다가 구해놨어야지. A1은 1 들어가니까 2 나왔고 여기다가 1 들어가면 절대 2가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A1은 2 해서 이렇게 세트로 하나 써줘야 된다. 자, 이제 문제는 뭘 물어봤어? 이거는 이렇게 계산할 거야. 왜? 그래야 공차가 바로 나오니까. 그러면 홀수 번째까지를 계산하니까 이렇게까지 계산하겠지. 그럼 맨 앞에 A1이 있고 플러스 저거 전부 다 공차 D가 될 건데 D가 몇 개 있는 거야? 6개 있는 거랑 똑같지. 근데 요거 공차인 거잖아 지금. D가 4라는 거 우리 알고 있으니까 2 플러스 24 해서 최종적인 답은 얼마? 26이다. <clears throat> 그래서 뭐 이걸 공식으로 쓰기는 좀 그렇긴 하지만 등차 수열의 합 SN을 알고 있을 때 일반항 AN은 원래 SN prime 마이너스 2분의 D, 여기서 이 D라고 하는 것은 여기 있는 이 계수 얘기하는 거야. N의 계수. N의 계수의 절반이야. 공차의 절반. 모든 항이 양수인 등비수열 AN에 대해서 등비수열이라는 거, 그러면 A4 더하기 A7이 3이다 그랬으니까 요거 AR의 세제곱으로 내가 묶으면 1 플러스 R의 세제곱 이렇게 쓸 수 있지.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식은 다 약분되네. A는 다 약분되고 얼마 남을 건데 앞식에는 R의 6제곱, 얘는 R의 6제곱 남고 이거 약분하면 얘는 R의 세제곱이 남을 건데 그거 R의 세제곱으로 묶게 되면 1 플러스 R의 세제곱은 4분의 3 이렇게 쓸 수 있겠다. 어머나 세상에, 이 상태로 이렇게 나누기 계산해주면 너무 좋겠네. 그럼 A는 얼마야? 4 이렇게 쓸 수 있겠네. A가 4 나왔으니까 어디 봐. 대입을 한번 해보자면 <laughs> R의 6제곱 플러스 R의 4R의 6제곱, 4R의 세제곱, 마이너스 3은 0 이렇게 쓰겠다. 위식의 첫 번째 식 지금 A에다 4 대입해서 정리한 거야. 인수분해를 2, 2, 3, 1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6에서 2 빼면 되는 거니까 아, 그렇다면 공비는 얼마였다는 거? 2분의 1이었다는 거. 모든 항이 양수인이라고 나왔었어. 최종적으로 문제는 A10이 얼마니 그랬으니까 아, 첫째 항 곱하기 2의 9제곱분의 1인 거니까 약분하면 <clears throat> 아이고, 아, 여기 R의 세제곱이구나. 여기가 R의 세제곱, R의 세제곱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거였기 때문에 쏘리. 그렇다면 그렇지. 2분의 1의 몇 제곱? 원래 이거 R의 9제곱이니까 세제곱만 하면 되겠지. 그러면 8분의 1이니까 최종적인 답은 2분의 1이겠다.
137번 공차가 0이 아닌 등차 수열 AN의 세 항을 등차 수열이야, 등차 수열 지금. 그치? 그러니까 요거는 A가 있고 A 플러스 2D가 있고 A 플러스 12D였던 거야. 근데 이 순서대로 공비가 어린 등비 수열을 이룬대. 그럼 등비 중앙 가야 되니까 가운데 거에 제곱 A제곱 플러스 4AD 플러스 4D 제곱은 자, 양 끝에 곱한 거랑 같으니까 A제곱 플러스 12AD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그럼 A제곱 하나 약분되고 공차가 0이 아니다라고 했으니까 D 하나씩 전부 다 약분할 수 있고 남는 거 정리하니까 여기는 지금 4D 남아있는 건가? 아, 4도 약분되는구나. 4, 4, 여기는 3. 그치? 아, 그러면 얼마야? 아, D는 2A 되는 건가? 그치, 그치. 오케이. 그렇다면 지금 A하고 3A하고 15, 아이고, 아이고, 3A가 아니네. 5A네. 그치? 아, 2는 4, 4 더하기 A니까 5A. 그다음 저 끝에는 25A가 되는 거네. 뭐야? 그럼 공비가 얼마가 된 거야? 5인 등비 수열이 된 거죠. 138번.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두 실수 A, B에 대해서 A 플러스 B가 얼마니? 자, 이 순서대로 등차 수열 이룬다 그랬으니까 가운데 거 두 배는 1 플러스 B와 같다. 이 순서대로 등비 수열 이룬다 그랬으니까 가운데 거 제곱은 곱한 거랑 같다. 뭐야, 너무 쉬운 거 아니야. 다 조건이 알려주는 건 뭐야? 루트 AB가 마이너스 루트 A, 루트 B라고 된 거는 A도 음수, B도 음수, 음수의 제곱근을 정확하게 알아야 풀 수 있는 문제죠. 자, 그러면 이제 정리해가지고, 그치? B 대신 대입하면 되겠네. 3 equal A에, 자, B 대신에 2A 마이너스 1 대입하는 거니까 2A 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3은 0이 되면서 2, 1, 3, 1, 맞불. 그렇다면 음수만 가능하니까 A는 마 1, A 마 1 들어가니까 B는 마 3 이렇게 쓸 수 있겠지. 문제는 뭘 물어봤느냐? A 더하기 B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4. 자, 139번. 자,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베타가 좀 더 크다. 뭐, 두 근 나오면 근계수와의 관계 이용해야 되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얼마? 1. 아래식에서 두 근 P 플러스 Q는 2분의 1B, PQ는 2라고 쓸 수 있겠네. 자, 내수 이 순서대로 무슨 수열을 이루도록, 등비 수열을 이루도록 할 때 그랬으니까 어디 보자. 그렇다면 뭘 이용해야 돼? 아, A, P, 아, 알파 P, 베타 Q가 등비수열을 이루겠다고? 그러면 앞에 세 개로 가면 알파, 베타, P의 제곱은 알파, 베타니까 아, 요거는 P라고 쓸 수 있지. 근데 양수 AB 그랬으니까 P도 양수. 그럼 P는 얼마? 1이라고 쓸 수 있겠네. 그 다음에 자, 뒤에 있는 거 세 개 가면 PQ는 베타 제곱. 옳지. 요거는 지금 베타 제곱이었다. 그렇다면 베타는 얼마야? 양수니까 루트 2라고 쓸 수 있겠네. 그러면 저 위에다 갖다 집어넣으니까 알파는 얼마라는 거? 루트 2분의 1이라는 거 쓸 수 있고 Q는 얼마라는 거? 2라는 거 쓸 수 있었네. 그치? 그렇다면 문제는 이제 다 끝난 거 아닌가요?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그랬으니까 오케이 2분의 1 A라고 하는 것은 여기다 쓸까? 2분의 1 A라고 하는 거는 둘이 더한 거니까 2분의 3 루트 2 그래서 A는 3 루트 2가 될 거고 그 다음에 A 2분의 1 B라고 하는 것은 P 더하기 Q니까 B는 6이 되겠네. 문제는 제곱 더하기 제곱 얼마니 그랬으니까 18 플러스 36 답은 얼마? 54가 되겠다. 140번. 자, 모든 항이 양수인 등비수열 조건에 대해서 어디 보자.
B13579 더해가지고 5, B24680 더해가지고 21대 AN의 공비를 구해라 그랬는데 <laughs> 뭐야 이거? 그냥 더해도 되는 거 아닌가? B1부터 B10까지 더해가지고 25 나왔다는 거 아니야? 몰라. B1 그래. B13579 더하자. 그럼 A 로그 2에 A1부터 A2, A3, A5, A7, A9 계산했을 때 이 값이 얼마였다는 거야? 그러니까 5였다 이렇게 나온 거잖아. <laughs> 그 다음에 로그 2에 A2, A4, A6, A8, A10 해가지고 이 값이 20이다 이런 거니까 너무 웃긴 것 같은데. 자, 위에 거는 A가 몇 개 있어? 5개 있고 홀수들의 합이니까 R에 25제곱 했더니 그 값이 5라는 거고, 아래식은 A의 5승에 R에 얼마야? 10, 20, 30 맞아? 30제곱이 20이다. 아, 20이 아니구나. 2에, 그지? 아, 큰일 날 뻔했네. 2에 5제곱. 얘는 2에 20제곱. 이거 나누기 하면 되는 거 아닌가? 그치? 그러면 R의 5제곱분의 1은 2의 15제곱분의 1이니까 R은 2의 세제곱. 그래서 R은 2의 세제곱 8 되겠다. 문제가 공비 물어봤구나. 그럼 답이네. 자, 그 다음 141번. 자연수 n에 대해서 좌표평면 위의 점 PN을 다음 규칙에 따라 정한다. P1은 1,1이야. 오케이. 근데 OPN을 4대 3으로 외분하는 점을 그랬으니까 어디 봐봐. P1이 5 붙었을까? 오케이. 0,0이 있고 P1이 1,1이야. 이걸 몇 대 몇으로? 4대 3으로 외분할 거야. 외분해서 그 첫 번째 점을 Q1이라고 할 건데 4, 이거 외분은 빼니까 1분의 4, 다시 4가 돼버리네. 나머지 0이니까. 그 다음에 QN을 지나면서 X축에 평행한 직선이 그랬는데 그럼 Y는 4를 지나면서 Y는 4가 되는 거니까 X가 얼마야? 그렇지. 이게 지금 P1이었다면 P2라고 하는 점은 지금 2,4를 지나게 됐다. 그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럼 다시 원점과 얘를 4대 3으로 다시 외분하는 점을 Q2라고 잡을 거니까 어디 봐. 4, 2, 8. 그 다음에 4, 4, 16 이렇게 되겠네. 뭔가 눈에 보이는데 하나만 더 가봐. 이번에는 그러면 16, y가 16일 때 x값은 얼마겠어? P3는 그렇지. 4,16이다. 이렇게 쓰겠네. 맞아? 4의 제곱이 16인 거니까 맞지? 그럼 또다시 0,0과 4대 3으로 외분하는 점 Q3는 그치? 4, 4, 16, 여기는 64 이렇게 되겠다. 근데 내가 지금 원하는 거 P10이거든. 그럼 쭉 내려가 보면 1, 2, 4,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어? 8 이렇게 갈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8, 제곱하니까 64 이렇게 갈 거기 때문에 P10이라고 하는 것은 1, 2, 2의 제곱, 2의 세제곱 그렇게 가니까 2의 9제곱, 맞지? 그 다음에 1, 4, 16, 64 이렇게 가는 거니까 4의 9제곱 이렇게 되겠다. 그러면 문제는 로그 2에 그치? 2의 9제곱 곱하기 2의 18제곱이 되는 거니까 최종적인 답은 얼마? 27 답이네. 142번. 자, 수열 A에는 첫째 항이 자연수, 공차는 B인 등차 수열이고 수열 B에는 첫째 항이 64, 공 B가 2분의 1인 등비 수열이다 그랬어. 그러면 n번째 항 뭐라고 쓰겠어? AM은 첫째 항은 A 플러스 공차가 2 그랬으니까 2배 n-1 이렇게 쓰겠지. 이거는 B4가 누구냐면 첫째 항이 64고 2분의 1에 몇 제곱? 세제곱 하는 거니까 이 답이 8이다 이렇게 나오겠지. 그렇다면 자, a 플러스 2배 n-1은 8이니까 아, 넘기자 이거. 그지? 전개 갖고 넘기는 게 빠르겠네. A1은 지금 그치? 넘어가니까 10 마이너스 2m 이렇게 되는 거네. 아무튼지 간에 문제가 뭐야? A1 자연수 m이 존재하도록 하는 모든 A1의 값을 구해라 그랬으니까 m이 1이면 그치? 8, m이 2 들어가면 6, m이 3 들어가면 4, m이 4 들어가면 2, 10 들어가면 0인데 그치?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더 이상 안 되겠다. 첫째 항 자연수라고 했거든. 쭉 더하니까 A1들의 합을 구해라. 답은 얼마? 20이다. 143, 아, 여기까지.